우병우 씨, 제가 우병우 청문회를 준비하면서 아마 우병우라는 이름이 나오는 신문 기사는 다 읽고 의문이 나는 부분에 있으면 기자와 대화를 나눴습니다. 그거를 통해서 제가 우병우 씨 의혹에 대한 정리를 좀 요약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돈 많은 마당발 장모의 허영과 치맛바람과 삐뚤어진 사이사랑과 우병우 증인의 허황된 권력욕과 권력욕이 합쳐져서 청와대에 입성을 하게 됩니다. 청와대 입성 후 최순실을 주군으로 모시는 문고리 삼인방의 정적 제거를 위한 작은 칼로 이용당하게 됩니다. 그 작은 칼로 우병우 증인은 칼춤을 춥니다. 그 칼춤의 대가로 본인의 능력에 어울리지 않는 민정수석이라는 자리에 오릅니다. 그러한 민정수석이란 더 큰 칼로 차지철에 버금가는 왜곡된 충성과 김기춘에 버금가는, 버금가는 교활함으로 검찰, 국정원, 경찰, 군을 장악해서 최순실에 부역하고 비호하고 국정농단을 방조하는, 그리고 치부와 살의 사유까지 하는 거대한 악마가 되어 있는 우병우 전 수석의 모습을 봅니다. 육십칠 년 동갑으로 우병우 증인의 삐뚤어진 권력관을 보면서 거대한 악마가 되어 있는 모습을 보면서 연민을 느낍니다. 이 한 장의 사진, 국민을 우롱하고 국민을 무시하고 국민 위에 군림하려는 이 눈빛, 이 눈빛으로, 이 눈빛 하나로 우리 국민들이 얼마나 분노했고 치를 떨었는지 아시겠습니까? 이 한 장의 사진입니다. 우병이, 우병우 증인의 법 위에 군림하고 법치를 망가뜨리고 이 거만한 자세를 보십시오. 검찰에 소환된 사람은 팔짱을 끼고 있고 검찰들은 공손하게 웃음 짓고 있습니다. 이 한 장의 사진으로 우리 국민들은 허탈해했고 박탈감을 느끼고 수치심을 느꼈습니다. 대한민국 경찰청장을 신하로 둔 우병우 씨의 모습입니다.
무소불위의 권력자 우병우를 나타내는 단적인 사진입니다. 위도 없고 아래도 없고 그 알약한 권력을 보고 우리 국민들은 급기야 슬프다 못해 당신이 부역한 청와대에 대해서 희화화되는 그러한 사진입니다. 이러한 모습을 통해서 우병우 씨는 최순실 부역자를 보호하고 충성된 방패막이 역할을 합니다. 넘기세요. 대통령 비서실 민정비서실 명함 띄우세요. 정진민 행정관 압니까?
예, 이름 압니다.
이천십사 년 사월 정진민 행정관으로부터 김종 차관 비리에 대한 제보를 받으신 적이 있습니까?
십사 년 사월은 제가 청와대 들어가기 전입니다.
사월 말에 특별감찰관의 조사를 받았고 오월 달에 들어오시지 않습니까?
예.
조사가 끝난 다음에 이 사실을 정진민 행정관이 민정비서관에 보고하게 됩니다. 보고받은 적 없습니까? 사월 달에 조사를 시작해서 특별감찰반에서 김종 차관을 조사하고 오월 달에 임용된 민정비서관인 우병우 수석의, 우병우 민정비서관에게 이 사실을 보고하게 되는데 아닙니까?
그 특별감찰반장으로부터 보고받았습니다.
받았습니까?
예.
어떤 내용 보고받았습니까?
그 김종 차관이 당시에 정확한 이름은 기억 안 나지만 무슨 재단의 사무총장한테 예, 예.
제가 가르쳐드리겠습니다. 체육인재육성재단에서 이천팔 년도부터 미국 테네시 대학에서 어학연수를 하고 있었는데 김종 차관이 지인이 있는 조지아 대학으로 이 어학연수 프로그램을 돌리는 그 과정에서 김종 차관이 불합리한 압력을 행사했다는 내사였습니다.
예. 예. 예.
이 내사 보고 받았죠.
예, 받았습니다.
김진민 행정관을 보고 받았죠. 어떻게 했습니까?
어, 그 보고 받고 나서 당시에 에, 홍경식 수석께 그대로 보고를 드렸습니다.
어떻게 결론은 어떻게 났습니까?
홍경식 수석께서 그거를 어, 보고 받으시고 제가 알기로는 에, 그 교문수석, 당시 교문수석한테 그 김종 차관을 어, 경고하라 이렇게 통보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경고했습니까?
아니, 그거는 아니죠.
경고한 적 없습니다. 거짓말하지 마십시오.
저는 비서관이기 때문에 그 수석께 보고를 드렸고 수석이 조치를 하신 거고 그렇습니다.
민정비 제가 말씀드릴게요.
예.
정진민 씨를 법정에 세우실 겁니까?
아니죠. 저는 사, 사실대로 말씀드립니다.
정진민 씨가 우병우 수 비서관한테 연락하니 우병우 비서관은 홍경식 민정수석을 거치지 않고 김기춘 실장한테 보고돼서 이것이 무마됐다는 증언입니다. 아닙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아닙니다.
아닙니까?
예. 그리고 보고도 저,
아니시라, 아니실 거라, 아니, 아니다고 얘기할 거라고 제가 알고 있겠습니다.
보고도 정진민으로부터 받은 게 아니고 정진민이 소속돼 있는 특별감찰반장으로부터 받았습니다.
그 다음에 차은택 이성한 문제, 최순실 수사 본격화되기 이전에 내사한 적 있죠?
내사한 적 없습니다.
없습니까?
예.
이승환 미르재단 사무총장이 거짓말하는 겁니까?
예, 내사한 적 없습니다.
그러면 투기자본센터에서 안종범 차은택이 고발돼서 형상 팔 부로 배정된 건 알았습니까?
예.
그 사실에 대해서 전혀 보고받지 않았습니까?
뭐 배당에 관해서요?
법무부로부터 이 사건이 어떻게 배당되고 어떻게 된지 보고받지 않았습니까?
뭐 통상적인 보고는 받았습니다.
통상적인 보고를 어떻게 받았습니까?
뭐 구체적인 저 내용, 저 내용까지는 말씀드리기 어렵지만, 예.
아니, 구체적인 내용이 아니라 이것이 에? 별 내용이 아니다. 정부 사업으로 이권을 챙긴 적이 없고 재능기부 차원이었다. 이런 말을 그냥 믿었다는 얘기입니까? 이렇게 보고 왔죠.
제가 믿은 게 아니라,
차, 차승, 차, 차. 우병우
아니 제가 믿은 게 아니라, 예.
자, 구체적으로 따집시다. 지금, 지금부터 제가 하나하나 팩트를 말씀드릴 테니까 질문하지 마세요.
예. 예. 예.
우병우 수석에게 어떻게 보고됐는지 문장까지 다 나옵니다. 거기에 대해서 우병우 수석이 어떻게 반응했는지까지 나오기 때문에 이 부분은 특검에서 조사가 되고 있고, 만약에 특검에서 이것이 사실로 밝혀지면 우병우 수석은 여기서 위증까지도 더해진다는 걸 알아야 됩니다.
예.
지금부터 우병우 수석이 얼마나 최순실 부역자에 대해서 보호를 했는지 하나하나 하나 따지겠습니다.
예. 장제원 의원 수고했습니다. 어, 다음은 더불어민주당 박범계 의원 신문해 주십시오.
네, 박범계 의원입니다. 우병우 증인
예.
참으로 실망스럽습니다. 모른다, 아니다의 일관입니다. 저는.